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오 장 팔 절 구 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자녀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자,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이 에베소 교인들을 향해서 어떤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닮은 삶인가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부정적인 의미에서 우리가 버려야 될 것, 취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있고요. 또 반면에 적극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야 되는지, 또 그리스도인 됐다는 것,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그 삶의 증거, 증표, 열매가 무엇인가, 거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됐는데, 그 이전에 우리가 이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삼 절 말씀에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기 전에 우리의 모습, 우리의 상태, 우리가 누구의 지배와 영향을 받았나에 대한 말씀을 나눴죠. 오늘 이 본문에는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다. 우리의 삶이 암흑처럼 어두웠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기 이전에 이 상태가 흑암, 어둠이었다 그랬어요. 그리고 혼돈과 공허 속에 있었다 그랬죠. 여기 지금 이 어둠이 바로 그런 표현입니다. 질서가 잡혀있지 않고 소망이 없고 행복이 없고 진리가 없고 삶의 참 가치와 의미가 없는 그런 삶을 가리켜 한마디로 어둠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이제 이전에 우리의 모습이에요. 전에, 이전 우리의 모습. 그리스도 이전에. 그러나 이제는, 이제는 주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은 주 안에서 빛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빛이 되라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고 빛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정체성, 우리의 영적 정체, 정체성이, 우리의 영적 상태가 어떤 상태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에 빛으로 오셔서 너희들이 세상의 빛이 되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으로 오셔서 이미 우리는 빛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 안에서 빛이다. 그래서 빛인 우리들이 바로 어, 빛이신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래서 자녀들처럼 자녀로서 우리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 마땅하고 당연한 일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죠. 주 안에서. 우리의 의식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음, 관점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는 우리가 이룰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빛으로 살다가도 또 어, 좌절하고 낭망하고 또 곁길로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예요. 그래서 주 안에서라고 하는 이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그리스도 안에서 보혜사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이끄시고 역사하실 때만 가능하다고 하는 그런 조건을 붙인 거예요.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빛이다. 그 빛의 자녀들로서 살아가는 삶의 증표, 증거, 그 열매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구 절에 말씀하는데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 여기 이제 착하다는 것은 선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은 건 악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은 선이고 착함이고, 여기 아가도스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히브리 말로는 토브라는 말을 쓰죠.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목전, 눈 앞에서 악을 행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눈 앞에서 선한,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있다. 그게 악인과 선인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선한 사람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일을 하고 선한 행동을 하고 선한 말을 하는 사람들은 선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도모하는 사람들은 악한 사람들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의라고 말합니다. 의로움.
디카이오슈네라고 하는데 이제 영어로는 righteousness라고 그러죠. 의로움. 바르고 올바르고 곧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이 모든 것에 의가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의로우신 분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의로 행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 죄인들의 음, 이 악과 잘못한 것을 예수님께서 대속해서 대신 담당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의의 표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진실함. 이제 헬라어는 알레데이아라는 말을 써요. 알레데이아가 바로 진리라고 할 때 알레데이아라는 말을 씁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 이 로고스인 말씀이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게 뭐냐면 바로 진리예요. 그래서 나는 주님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표현을 쓰시죠. 바로 여기 예수님 자신이 진리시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따라야 될 삶의 열매가 뭐냐면 바로 진리, 알레데이아라고 하는 거예요. 이 진리는 어떤 명제, 어떤 사실이 아니라 그 명제와 사실인 진리가 이 땅에서 구현되고 실천되어지고 보여지는 것을 이제 가리켜요. 그러니까 여기 알레데이아의 진리는 우리가 관념적으로 머리로 생각하는 그런 진리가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진리, 그 열매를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빛의 열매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우리들이 주 안에서 빛이라고 그럴 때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세 가지 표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착함, 선함, 의로움, 진실함이다 하는 거예요. 음? 여러분, 이 세 가지만 우리에게 있다면 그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아름답고 보배롭고 은혜롭고 거룩하고 존귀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주 안에서 하나님 보시는 관점에서 항상 진실하고 성실하고 신실하고 책임을 다해서 나의 직무와 사명과 부르심에 응답하는 삶. 그게 바로 알레데이아, 진실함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세상은 아직도 어둠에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진실함이 없고 의로움이 없고 착함이 없어요. 이 세상 사람들은 다 당신들은 왜 착하지 않느냐? 어? 왜 의롭지 않느냐? 왜 진실하지 않느냐? 그 사람들은 아직 거듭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거듭난 우리들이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산다고 그럴 때 우리는 주 안에서라는 말을 사용하기가 어렵죠. 왜? 주 밖에 있는 사람들과 주 안에 있다 그러면서 다른 밖에 있는 사람들과 똑같이 행동하고 말한다면 우리가 주 안에서라는 표현을 감히 쓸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라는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말이고 그 가치가 무거운 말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 단순히 어떤 행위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 중심이 주 안에, 항상 주님 안에 내가 있습니다. 주님 안에 그 주님의 보호와 주님의 그 은혜로운 영향과 이 진리의 말씀 진실함이 우리를 계속해서 주님 안에서 우리가 호흡하고 살아가도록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주 밖에 이것은 마치 물이, 물고기가 물을 벗어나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내가 주님 밖에 있으면 나는 죽는다. 이런 의식을 갖고 주님 안에서 주님의 생각과 마음과 뜻과 주님의 성품과 주님의 그 모든 것 안에서 여러분들이 호흡하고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여러분 마음속에 결정하고 결단하고 매 순간마다 다시 주 안에서, 주님 안에서로 밖에 있다가 돌아오는, 더 이상 어둠이 아니라 나는 빛이다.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빛의 열매를 맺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어야 된다 하는 마음을 여러분 마음속에 늘 상기시키고 기억하고 여러분의 삶을 말씀 안에 회복시켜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우리들이 어둠이 아니라 이제 빛이 되었고 빛으로서 빛의 자녀들이 빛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거룩함이 세워지도록 저희들을 부르시고 파송한 주님의 거룩하신 뜻에 순종하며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주님 안에 예배하며 주님 안에서 기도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